형님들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왕코입니다. 저기 늦은 나이에 이 도전해가지고 진짜 좀 빠르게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다들 형님들 덕비고 덕분이고, 예, 오늘 방송하면서 이렇게 일만 구독자 되면서 예, 영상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감사 인사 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한번 찍습니다. 예, 처음 방송 켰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나도 한 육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예, 일만 구독자 구독 눌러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초심 잃지 않고 나중에 돈 많이 버는 스트리머 돼가지고 우리 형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예, 그런 스트리머 되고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일만 구독자 되는 데까지 여지껏 항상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형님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모두 최고 우주 최초 미녀 몽키 누나 후원 먹었다고 이놈의 왕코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